가성비 끝판왕 다용도 카트, 내구성과 디자인, 다용도 활용 가능한 폴딩 카트 추천. BONJOUR 다용도 폴딩 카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카트는 블랙 계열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크기는 470 곱하기 740 곱하기 910mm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. 특히 무게가 7kg에서 10kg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고 바퀴가 잘 굴러가기 때문에 이동이 아주 편리해요. 분리수거를 하거나 장을 볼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핸들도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또한 폴딩 기능 덕분에 보관할 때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간편하게 접어둘 수 있어요. 캠핑이나 일상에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카트 정말 추천드려요. 여러분의 생활에 편리함을 더해줄 아이템이에요.